날 안 나오게 찍어주세요.
뭐 어차피 뭐 다 지켜시오.
아, 나 머리 안 감았어.
며칠 만에 물 주는 거예요? 아이고, 큰일 맞네.
몰랐어요. 한참 돼요.
한 달 됐어요?
한참 된 것 같아. 겨울에는 물 안 주다가.
왜 오늘 날 해가 안 좋은데 물 주네요?
아니, 오늘 날 푹했어요. 날 좋은 날.
야, 다육이들이 상당히 좋아하겠네요.
아, 너무 이쁘다. 고팠어요, 물이.
잘 안 건다리게 조심해 줘야지.
응. 너무 예쁘다.
야, 다육이들이 확실히 물을 주니까 상당히 좋아하네.
쌩쌩쌩쌩.
<laughs>
오래간만에 주는 거야.
물을 어떻게 위에서 줘도 되는 거예요?
괜찮아요.
원래는 저기 주전자로 주라고 하던데.
아니에요.
<laughs> 시간이 없어서. 우리는 그냥 이렇게 샤워기로 위에서 물은 지하수로 주고 있어요. 근데 지하수가 더 낫은 거예요? 예? 아니, 지하수가 물이 더 낫냐고요. 그래도 저기 지하수는 아무 소독하지 않으니까 훨씬 다육이한테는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물 주니까 확실히 막 클라고 막 보이는 것 같아. 뭐라고요? 물 일중 다 줬구나.
아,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, 일중 물 다 줬네. 아, 확실히 다육이는 물을 줘놓아야 색깔이 더 이뻐. 아, 물 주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물을 줘요? 물을 털어요?
물 털어요? 왜 물이 고여 있어요?
물 구했는 거 털어주는 거예요.
이게 뭐지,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? 에?
상관없어요.
아, 근데 왜 털어요?
털어주는 게 더 좋으니까 털어주는 거예요.
신기하네. 아, 오늘 얼까미 터는구나. 오늘 온도가 설정해놔서 얼진 않을 것 같은데. 물이 그렇게 많이, 많이 고였다니.
이거 하나씩 다 털어요?
예.
아, 이거 날샜네.
날새시요.
<laughs> 예?
날새시요. 비켜봐요.
빨리빨리 들어봐. 이거 고였다. 이런 건 라울 같은 거 많이 안 고였잖아. 물이 이렇게,
다른 건 괜찮아요.
예, 물이 고여 있어서.
이런 건 이거 봐요.
그런 거 맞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랜만에 물을 줬는데요.
물을 줬어요. 여기도 있어요.
해가 반짝도 안 뜨고 오늘 그래서 좀 많이 고여 있는 것 같아요.
괜찮아요.
이거 터는 게 보통 일 아니다니.